Play and see.
네, 안녕하세요. 저 이하나 서버에서 활동 중인 귀요미제롬이라고 합니다. 그냥 당일로 해서 아이 첫 돌이고 해가지고 기념으로 가족여행을 준비했었어요. 근데 갑자기 그 회사에서 휴가가 일정이 팔월 일일부터 구일로 변경이 되는 바람에 펜션을 사용할 수 없게 돼가지고 혹시 하고 그 딱 일정을 보니까 팔월 칠일부터 구일 저 그 휴가 일정 마지막 일정에 딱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게 당첨이 된다면 이 좀 더 의미 있는 여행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응모를 했습니다.
성훈이의 첫 돌을 맞이해서요. 우리 돌잡이도 이따가 좀 이따 할 거예요. 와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훈이 생일 축하합니다.
리니지 오빠들한테 선물 받은 티랑 바지랑 예쁘게 입고 있어요. 되게 예쁘죠? 성훈이랍니다. 안녕, 성훈아. 차에 타는 거 굉장히 좋아해.
이 점 육 킬로미터.
엄마를 쳐다보고 있네요.
성훈이가 제일 자기야? 어? 우리 성훈이가 제일 자기야. 우리 성훈이가 제일. 그 성훈이 첫돌 맞이해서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 할 수 있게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가족들 간에 또 우애도 더 돈독히 할 수 있게 자리 마련해 주신 분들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런 이벤트가 활성화돼 가지고 더 많은 가족들분이 이런 이벤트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박수! <laughs> 좋아요. 직접 손 흔들 거예요.